토끼, 배 마사지야?
토끼는 배 마사지를 좋아해요. 하루에도 몇 번씩 배를 만져달라고 옵니다. 그럴 때마다 저는 하던 일을 그만두고
토오끼 점프.
토끼의 뱃살을 쪼물쪼물해요.
그냥 토오끼 아니에요. 사실은 슬라임 토오끼랍니다.
컴퓨터를 하고 있는데 또 배 마사지 해달라고 시위를 합니다. 무시하면 냥부석이 돼요. 쳐다볼 때까지 이러고 있어요. 자는 거 아니에요? 제가 움직이면 꿍댕이에 냄새를 묻힙니다. 이거는 페로몬 냄새를 묻히는 행동인데 꿍댕이가 자기 거라고 자꾸 주장하고 있어요. 옆으로 가서도 계속되는 관심 끌기.
배고파? 배고프면 야옹해요. 토끼, 배 마사지야? 맘마야, 배 마사지야?
관심 끌기에 성공한 우리 토끼는 배 마사지를 받을 준비를 합니다. 이제부터 배 마사지 받을 장소를 찾는 여정이 또 시작되죠.
응? 뭘 원해?
이번에 배 마사지를 받을 장소는
토오끼 점프.
지방입니다. 토끼가 자리를 잡았어요.
Rock-a-bye baby on the treetop. When the wind blows, the cradle will rock.
각이 살아있는 꾹꾹이입니다.
또 배 마사지를 바라는 토끼. 집사의 관심을 바라는 저 눈빛.
토끼는 눈으로 때릴 줄 알아요.
무시하고 컴퓨터만 계속하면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. 일로 와.
토오끼 점 후.
바라는 건 뭐 뻔하죠.
토끼가 여기 벤치에서 안 앉고 굳이 무릎에 왔는데 받치고 있습니다. 한 손으로. 이렇게 받치고 있어요.
다 토오끼 거랍니다.
토끼 뱃살은 약간 궁뎅이 빵 같은 느낌이에요. 말랑말랑 촉촉촉촉합니다. 고체가 액체가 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. 토끼는 36.5도와 닿으면 녹습니다. 녹아요.
푹신푹신 최고야.
그럼 구독하시고 냥꼬리 주민이 되세요.